자, 오늘 젬백스가 그 금요일날 이 넥스트 거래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이후에 뭐 하락이 더 깊어지지는 않았고 그 단계에서 현재 보합권으로 진행이 되어 가고 있고, 이 보합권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져나오고 있다는 건 이 자리에서 매도와 매수가 상당수량 그렇게 큰 가격 변동폭이 없는 단계에서 상당수량 매도도 많지만 매수도 많이 나오고 있다. 우리가 이런 걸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다가 지금 한 오후 1시 51분쯤부터 프로그램 매수세로 전환이 됐어요. 그리고 외국계 창구들에서 이 저점 바닥부터 다시 한번 외인들의 자금들이 현재 오후 1시 기점으로 해서 다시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현재 유상증자 결정이 난 이후에 모든 뭐 우리나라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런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런 하락이 나오는 가운데 이 개인들의 매도가 오히려 저는 분명 이 하락세를 더 많이 이끌었고요. 오히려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건 음봉에 대한 거래량도 있겠지만 또 이 물량을 받는 매수 거래량도 많았다라는 걸 의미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젬백스에 대한 주가는 지금 이 단계에서 분명 앞으로 바로 V자 반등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그 10월달 임상 결과가 있죠. 임상에 대한 결과. 그래서 2486억에 대한 유상증자에 이런 뭐 또 뭐 주주가치에 대한 희석 막 이런 뻔한 패턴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결국 이 저점 바닥에서 잡고 물량을 잡고 있는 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주포 세력들 또는 기관과 외인들이 물량을 다시 잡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결국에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뭐 공부를 하고 또 제약바이오 공부를 하고 막 이런 대처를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과 함께 이 기술적인 타점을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잡을 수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오늘 뭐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그래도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지수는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흐름들이 저는 지속될 거라 보는 게, 결국 이러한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올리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 그래서 제가 최근 이 젬백스에 대해서 파동적인 부분들을 볼 때 이 저점 바닥부터 하나의 파동이 끝난 뒤에 조정 단계, 또 조정 단계 뒤에 하나의 파동이 끝나는 이 전반적인 이 정말 정말 큰 이 큰 추세 하나가 끝나는 지점들이 분명히 발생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큰 파동이 끝났으면 조정 단계는 꽤나 깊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만큼 아직 이 조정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제 우리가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바라볼 만한 매력적인 가격대가 됐다. 그리고 이 4파 조정 단계가 분명 어느 정도 밑으로 더 열려 있긴 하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하락에 대한 추세, 하락세경 추세 안에서 반등 자리는 분명히 나올 거라 봅니다. 그만큼 이제 여기까지 버티신 분들이라면 저는 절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라 앞으로 10월 달에 있을 임상 또 기대감, 또 그 이후에 나올 유상증자라는 게 결국에 정말 안 좋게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 이런 자본에 대한 확충은 앞으로 뭐 R&D나 또 시설 투자나 운영 투자 이런 데로 돈이 들어가면 이건 또 장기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악재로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게 재료로만 볼 게 아니라 정확한 타점을 통해 우리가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들을 가져가야 되고, 최근 젬백스 같은 경우 저희가 이 매수에 대한 관점을 바라볼 때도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이걸 볼게요. 주가의 가격이 하락하지만 오히려 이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 그러니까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종목이 바로 이 젬백스다. 네, 그래서 뭐 9월 1일부터 너무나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는 있지만, 물론 저번 주부터 안 좋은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9월달 저는 분명 우리가 다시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 봅니다. 여러분들 절대 지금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9월달 더 좋은 일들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런 대응이나 타점 같은 경우는 저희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 이 젬백스 같이 이끌어 갈 거니까 이 젬백스의 잼이라고만 한 글자만 저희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누구나 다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면 참여할 수 있도록, 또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젬백스의 잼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 이 타점이라는 걸 잘 잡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볼 줄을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어렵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내용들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해놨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좀 하는 어느 정도의 성의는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젬백스의 잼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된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다, 아니면 내가 최근에 이런 종목들을 앞으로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약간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 간단하게 종목명만 남기신 다음에 저에게 문자, 이 설문지 설문지 또 저에게 남기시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최대한으로 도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해나가면서 좋은 그림들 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지수가 하락을 할 때도 우리가 분명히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그래서 앞으로 저는 우리나라 지수뿐만 아니라 이 나스닥 지수나 어느 정도 조정 구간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 보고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또 시청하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코스피 또는 나스닥 이 지수의 흐름에 따라 우리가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이걸 좀 볼게요. 코스피 지수가 최근 7월 31일에 분명 이렇게 고점을 찍었지만 최근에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는 단계에서 분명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보시는 것처럼 RSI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고점을 넘겼을 때 일반적으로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하락하는 그런 단계에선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한 거의 80% 가까이 됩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한 번 더 고점을 뚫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RSI는 또다시 하락이 나오는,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double divergence가 나왔다. 자, 코스피 지수는 2017년도 그 코로나 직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도 이런 double divergence에 대한 확실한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수가 어떻게 된다? 거의 2896포인트에서 2000포인트 가까이 떨어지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왔죠. 네, 그 뒤에 또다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정말 큰 폭의 하락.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단계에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에 이런 고점에 대한 부분들, 또 앞으로 코스피 지수에 따라 앞으로 이런 흐름들을 좀 만들어 나갈 때, 자, 그리고 앞으로 이런 정확한 하락이 나올 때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남들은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주가가 지수가 급락이 나온다고 할 때 내가 아무리 현물을 매수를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하락장에서도 분명 다른 또 지수의 움직임에 우리가 투자를 해서 하락에 배팅을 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야 돼요. 이거는 비단 코스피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스닥 차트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나스닥 차트를 보더라도 이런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도 이제 우리가 9월달 있을 금리 인하, 또 최근에 여러 가지 관세에 대한 이슈들, 또 불확실성들, 또 최근에 알리바바에서 뭐 엔비디아 H20 칩을 어떻게 한다? 지금 뭐 개발한다는 소식에 약세장으로 막 끝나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 딥시크 터졌을 때도 보면 지수가 여기서 여기까지 크게 빠졌단 말이야. 딥시크 터졌을 때도. 그러니까 이런 장들을 우리가 좀 볼 때 결국에 지수가 하락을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돼요. 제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가는 건 현물 투자의 매수 매도 타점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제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오히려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고점에 대한 구간들, 앞으로 하락할 때 내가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을지에 대한 너무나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나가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좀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말씀드렸던 대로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지수라고 합시다. 지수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말씀드렸던 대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우리는 하락을 하던 상승을 하던 어떻게 우리가 이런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리고 제가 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 우리는 이런 기준과 원칙을 어떻게 세워나가고 이런 기준과 원칙에 따라 매수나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의 기준과 원칙이 확률이 높은 자리라고 할 때 이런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우리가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하락을 할 때나 상승을 할 때나 우리가 이 두 가지, 또는 내가 만약에 현물을 매수해서 약간의 불안감이 든다고 했을 때 또다시 이런 헤지 물량들을 어떻게 보면 선물시장의 숏이라고 하죠. 이 숏 물량들을 좀 잡고 있는 게 정말 안전하게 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저와 함께 좀 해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수라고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이런 도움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